Welcome to Malaysia.
전교회장? 왜 잘 찍고 있네?
이, 이, 이랴, 이랴. <laughs> 우리는 출국 아홉 시간 전 캐리어 해체쇼를 합니다.
안녕.
안녕.
자, 됐다. 이제 할 거자.
아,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맞냐? 너 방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건전지?
기내반입은 맨날 헷갈려.
기내반입. 여러분 확인하세요. 가능하대요. 에이에이에이.
아, 진짜 컴백하면 돼요.
아, 근데 타이밍 어떻게 해야 돼?
아니, 그냥 하고 나중에 맞추면 돼요. 잘라서.
아, 나중에 편집하면 되죠?
어. 어깨동무 할까? 이렇게?
좀
어, 이렇게 이렇게.
너무 무서운데?
하나, 둘, 셋.
꼬꼬마 삼 인방 빨리 앞으로. 꼬꼬마다.
이거 하는데 엄마와 아빠 같아요. 그리고 자식 하나, 둘, 셋, 넷. 아빠 같아. 저희 이제 한국을 떠나요.
Hi. <laughs> Welcome to Malaysia.
어. 밥 먹으러 갑니다. 아니 선배님, 가게 이름이 두리두리예요. <laughs> 두리두리.
아, 괜찮은데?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음식이 다 나왔어요. 선배님 한 입 드시고 후기 알려주세요. 원래 음식은 리뷰까지. 이제 밥을 다 먹고 <laughs> 숙소로 갑니다.
Washing. On English, we call it panning. Just like we're panning the gold. Three to undergo a smelting process to produce these tin ingots. So the tin ingots over here have.
어떠신가요?
So this is the Petronas Twin Tower. Yeah, so this Twin Tower was made out of seven thousand sixty piece of aluminum. Yeah, put it in and immediately. Yeah, very fast.
잘못하면
개 뜨거운데.
아, 저 키친 뭐야.
아, 크롬이 개탐나는데?
빨리 찍자.
네, 다, 여기가 침략을 많이 당했어. 내가 영어를 합니다, 여러분.
베이컨. 어? 가자.
And became one of the tourist attractions in Malaysia.
Pusat jualan sederhana, tetapi reka bentuk bangunan
Known as Quayside Building and has been converted to a tourist center.
아, 잘했네, 잘했네. 느꼈던 거 좀 소감으로 쓰고, 그리고 뭔가 정확한 내용은 우리가 소감이랑은 좀 다르잖아.
Plantation.
뱀뱀 씨가 나오고 있어요. 저희가 쌍둥이 빌딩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와, 여기에
날개.
Yes. 아, 맛있어.
왜 뒤져? 하던 일이 발생했다.
얘네도 그건가?
필요 없어? Date, location 필요 없어?
저희는 이제 돌아가는 중이에요. 아, 여기 불 켜져 있는데?
지금 돌아오니까 여기 불 켜졌어. 우와.
우와,
와, 진짜 예뻐요.
진짜 예쁜디?
우와.
우리 어디 가죠? 정씨? 저희 밥 먹으러 갑니다. 음.
와, 이거 세 개 이상 골, 세 개 하면 이십? 뭐야, R P I.
예뻐 예뻐 예뻐.
야, 이건 그냥 젤리야.
두리안 팥빙수를.
이렇게도 있습니다.
하면 되게 성공한 기분이 든다고.
어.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는 데도 있습니다. 여긴 이제 기업체에 왔습니다.
예전에 저희 그 대표
예쁘긴 해요. 여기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 뭐 사람의 죄를 다 적어봤더니 스물일곱.
원숭이 타투요? 아니, 박쥐 날아다녀요.
박쥐? 어디?
박쥐는 다리가 길어.
가지 말자. 저기도 못 올라가.
사진으로도 못 봐요. 우와.
그냥 조그만 거에도 오 하는 애들.
카지노 하는데? 뭐였더라? 저 이제 타러 가볼까요?
언니 끝났어요.
저희가 이걸 탔는데요. 이렇게 엎드려서 타는. 와.
안 이쁘게 나왔어.
롤러코스터가 진짜 재밌어.
차라리 저희는 이제 카지노 밑에 있는 아울렛을 왔는데요. 진...
나이키가 싸대요.
얘네는 진짜 행정수도야. 세종시는 이전한 게 별로 없잖아. 얘네는 싹 다 이전해가지고.
이거는 구형품 나도 보여줘.
어, 네. 보여줘. 뛰는 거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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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거 타러 가고 있어. 유후. 유후. 와, 이거. 예.
오.